이천이십삼 K 식스 세종 디비전 리그 세종중앙공원 축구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, 이번 경기는 세종유나이티드와 세종 전의 에프씨의 경기입니다. 자, clearing이 명확하지 못합니다. 자, 박스형에서 자, 오른발 슛, 골키퍼 잡지 못하고 들어갑니다. 전반 이 분 만에 골이 터집니다. 자, 이거는 어, 전의 에프씨의 수비진들이 clearing을 확실하게 하-, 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이 박스 안쪽에서 있었고 그것을 터닝슛으로 골키퍼 먼 쪽으로 터닝슛하면서 만들어냅니다. 김인호 선수의 골이군요. 전반 이 분 김인호 선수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앞서는 세종 유나이티드입니다. 수비진이 네 명, 두 명, 세 명이 다 붙어 있었는데 그 집중력을 김인호 선수가 발휘하면서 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공간으로 잘 들어갔어요. 옵사이드 아닙니다. 박스 정면 반대쪽 슛 골입니다. 김인호의 두 번째 골. 전반 십칠 분 두 번째 골 터뜨린 김인호. 공격 전환이 빨랐고 그것이 오른쪽에 있는 박상호에게 공간 연결이 되면서 또 김인호에게 나, 낮은 크로스가 정확하게 배달이 됐습니다. 그것을 마무리하는 김인호 선수입니다. 이 패스가 좋았어요. 그리고 반대쪽에 들어오는 김인호, 김인호를 보고 박상호가 기가 막힌 어시스트. 골키퍼 전혀 손 쓸 수 없는 공격을 마무리했던 유나이티드입니다. 이 대 영입니다. 자, 수비 하나 젖히고 박스 안으로 진입합니다. 자, 바깥 반대쪽 좋은 기회 잡고, 아, 잡을 때, 어, 일단은 잡을 때 좀 공을 첫 터치가 길었지만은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. 정현준 선수로 보여지는데요. 반대쪽에서 침투하는 선수가 완벽하게 크로스를 올려줬고 그것을 바로 처리했으면 좋았을 텐데 한번 접을 때 수비수가 접근을 했습니다. 이때 혼전 지역으로 들어갔는데 뭐 다행이라고 할까요? 전의 에프씨로서는 다행스럽게도 수비진의 압박이 강해지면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. 전의에프씨 자, 슛 골입니다. 정현준 선수의 골로 따라가는 전의에프씨입니다. 이 대 일. 점, 김일환 다시 오른발 슛, 수비 맞고 다시 뒤쪽으로 흐르고 전의에프씨 계속 갑니다. 오른발 슛 왼쪽으로 갑니다. 자, 유나이티드 이때 경기 종료 휘슬 길게 울립니다. 세종 유나이티드 전반에 두 골을 잘 지키면서 전의에프씨의 이 대 일로 이번 경기를 어, 승리로 가져옵니다. 세종 유나이티드는 어, 첫 번째 경기 승리, 그리고 두 번째 경기도 승리하면서 승점 육 점을 가져오게 됐고, 그리고 세종 전의에프씨는 어, 두 번째 경기까지 패하면서 이 패를 기록을 합니다. 어, 유나이티드의 어, 김인호 선수는 오늘 두 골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기량을 한껏 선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K 식스 세종 디비전 리그 세종 유나이티드와 세종 전의에프씨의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세종 유나이티드의 승리입니다. 저는 캐스터 김동현이었습니다.